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요, FTV 외바늘을 진행하시는 박남수 프로님과 함께 했습니다. 제가 낚시 프로그램에 이렇게 출연하시는 진행자분들 중에 유일하게, 이거는 정말 거짓 없이 유일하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박 프로님이십니다. 항상 뵙고 싶어서 한 2년 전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통화를 하다가 드디어 올해 기회가 돼서 이렇게 만나뵙게 됐습니다. 때마침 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할 때 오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간략하게 우리 박 프로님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요. 우리나라에서 아마 낚시 동호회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할 때 동행출조라는 낚시 동호회를 만드셔서 초창기 때 활동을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아마 이거는 아마 모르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이 받침틀 있죠. 라운드 받침틀. 이거를 최초로 개발하신, 발명하신 우리 박프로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력이 워낙에 깊으시기 때문에 주위에 지인들이 정말 많으시고요. 지금도 구름처럼 이렇게 인산인해를 이루고 이렇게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정말 우리 낚시계에서는 거의 원로이다시피 하시는 우리 박남수 프로님. 자, 지금부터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 프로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허심님.
예. <laughs>
2년 전부터 전화로만 통화를 많이 했었고, 근데 이게 목소리만 들어도 이제는 나이가 먹으면 목소리만 들어도 그 사람에 대해서 대강 짐작을 해요.
네.
그죠?
예.
좋은 분 같아가지고 상당히 좋은 관계를 지냈었죠.
네.
그러다 이제 올해 얼굴은 처음 뵀어요. 그죠?
네.
역시 뭐 제가 예상했던 대로 좋은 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저는 이렇게 낚시인이죠. 그냥 낚시꾼이고 특이했죠, 제가. 뭐를 이게 낚시용품을 써도 누구하고 똑같은 걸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낚시 자리도 마찬가지고 누가 했던 자리에서는 안 하고 꼭 내가 했던 자리는 작업해서 난 새로운 자리를 앉고, 물건도 남하고 똑같이 쓰는 게 싫어서 나 혼자만 독특하게 쓰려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많은 걸 개발을 했죠.
네.
그래서 제가 보면은 이제 그 아는 분들은 다 알지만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낚시용품을 최초로 우리나라 이제 개발을 한 게 좌대도 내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파라솔 각도기도 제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한 겁니다.
네.
이제 모르는 분도 예, 각도기도 최초 한 거예요.
아, 그러셨군요. 예, 저는 그건 몰랐습니다.
파라솔 각도기도 최초로 했고, 그 다음에 그 받침틀이 원래 다 일자였었죠. 옛날에는 타원형이죠.
네.
타원형 이걸 제가 최초로 했죠.
예, 예.
그리고 뭐 텐트도 뒷다리가 조절되는 것도 제가 최초로 해서 그 모 회사에다 갖다 줘가지고 우리 로고를 1년 동안 광고도 해줬고, 뭐 그 외에 이제 몇 가지 우리나라 받침틀도 그 앞받침대가 짧아지는 거, 받침대 없이 쓰는 받침틀도 이제 최초로 했고, 뭐 여러 가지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빨리 한 거죠. 제가 안 했으면 뭐 5년 뒤든 10년 뒤든 어떤 분이 또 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제 제가 좀 남들보다 먼저 생각만 갖지 않고 실천을 했던 거죠.
아, 예.
그렇습니다.
그러셨군요. 사관 박프로님 덕분에 편하게 낚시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됐는데요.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거, 그리고 우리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거, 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예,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어떤 계기로 낚시를 접하게 되셨고, 처음 접하게 되신 시기는 언제고, 그리고 이 대물낚시를 구사하시는데, 내가 대물낚시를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거는 언제쯤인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 뭐 낚시를 원래 아버님이 이제 굴편을 잡으셔가지고 어렸을 때 이제 아버님 낚시 다닐 때 저를 가끔 데리고 가시고 그랬었죠.
네. 네.
그러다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이제 낚시를 이제 아버님이 안 다니셨죠.
네.
그러다가 이제 제가 낚시는 좀 남보다 좀 늦게 시작했어요. 제가 제 돈으로 낚시 장비를 사서 다니기 시작한 게 한 26, 7살 때 정도 됐을 거죠.
네.
친구들하고 한참 어울려가지고 어울리다 보니까 나도 나만의 시간을 좀 가져야 되겠다 하는 동기에 낚싯대를 사서 다녀보니까 의외로 이제 저하고 이렇게 맞았었던 거죠, 낚시가. 그래서 한 처음 시작한 건 한 26, 7살. 그 정도의 낚시를 시작을 했죠. 그래도 성격이 제가 뭐에 한번 빠지면 막 끝을 보는 성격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낚시를 하다 보니까 그거 자꾸 이제 재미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네.
자꾸 낚시에 빠진 거죠. 그러다 본격적으로 이제 낚시를 한번 끊었었죠.
아, 중간에요?
아, 중간에 한번 끊었어요. 끊어가지고 이제 생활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고. 그래서 한 몇 년간 살아봤는데 그 몇 년간이 제가 사는 동안에 가장 열심히 살았던 몇 년이었었죠. 근데 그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 때가 가장 행복한 거죠.
네. 예.
역시 열심히 살지만 항상 어딘지 모르게 우울증 같은 게 오고 내가 하고 싶은 걸 자제하면서 살다 보니까 이제 재밌는 인생이 아닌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38살 때죠. 38살 때부터 제가 이제 하던 사업도 집에 넘겨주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1년 6달 낚시만 하면서 살기 시작한 게 이제 한 38살 정도 됐죠. 20년이 조금 넘었죠.
아, 그때부터 그럼 대물낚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신 건가요?
그렇죠. 이제 그때부터 그때만 해도 이제 대물낚시 뭐 이런 거는 그 새우 낚시하면 대물낚시고 생미끼 낚시하면 뭐 대물낚시다 이렇게 알려졌었는데, 대물낚시라는 게 좀 누가 대물낚시 대물낚시 그러면 저는 좀 이상하게 들려요.
어, 예.
그때부터 그랬어요. 그런 게 아니고 낚시, 그렇죠.
아, 그 용어가 좀, 예,
낚시꾼은 누구든지 대물낚시를 하든 안 하든 어떤 사람이든 큰 걸 낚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죠?
그렇긴 하죠.
예.
예.
무조건 큰 걸 낚으려고 그러는 건데, 낚시를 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큰 거만을 노리고 이제 할 수뿐이 없는, 그렇게 빠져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언제부터 대물 낚시만 했다라고 그러면은 좀 이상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낚시꾼이라면은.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뭐 한 90년대 말, 뭐 거의 본격적으로 낚시만 하면서 살겠다 싶을 때부터 이제 큰 거를 노리고 다니고, 뭐 이제 그때 뭐 이제 초창기 때는 이제 그때는 경산, 영천, 자인, 뭐 의성 이쪽으로 많이 다녔죠.
예. 야, 90년대 말이면은 정말 그 당시만 해도 어떻게 보면은 이 낚시가, 민물 낚시가, 붕어 낚시가 아직 대중들한테 그렇게 친숙하게 이렇게 많이 퍼져 있는 그런 시기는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식은 아니죠.
네, 하는 사람만 하고, 그리고 대부분 마리수 낚시를 하러 다니던 그런 시기잖아요.
그렇지 않은 사람만 있죠. 그렇죠.
예, 큰 거 어떻게 이렇게 한 마리 잡아봐야지 하면서 그 어떤 그런 일령으로 낚시를 하기보다는 오늘 한 열댓 마리, 20마리만 좀 잡아봤으면 좋겠다. 잔챙이라도. 그런 낚시를 구사하던 시기 아닌가요? 그 당시만 해도요.
대부분 분들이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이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시간이 한 달에 몇 번 안 날 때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 저희 같이 이제 낚시만 하고 이제 사는 사람들은 낚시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많이 나오면 그건 재미가 없어요.
예, 그렇죠.
한 마리 봐도 큰 거. 그러니까 마치
굉장히 그럼 빨리 이렇게 좀 그 제대로 된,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래도 대물낚시를 굉장히 초창기 때 빨리 뛰어드셨네요.
그렇죠. 아, 그렇다고 봐야죠.
예,
그런데 낚시가 이제 성격이죠. 어떻게 보면은 뭐 승부 거는 거죠. 승부.
예.
그런 이제 그런 무슨 경기 이런 식으로 승부를 거는 식으로 이제 그런 게 재밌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뭐 대물 낚시를 내가 해야 되겠다 이런 건 아니었었고 전에.
아, 어떤 큰 이런 어떤 개념을 가지고 하신 건 아니고, 예.
그렇죠. 그냥 낚시를 하다 보면 이제 자꾸 더 깊이 빠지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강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낚시 이제 승부 거는 식으로 큰 거 한 마리에 승부를 걸고 이렇게 이제 했던 거죠. 그 낚시를.
하기야 뭐 장르라는 게 사실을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없는데, 이 세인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틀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원래 정형화되는 건 아닌데, 실상은, 예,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자, 이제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요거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일 거예요. 저도 그랬었고요.
박 프로님 이렇게 조력이 상당하시니까 아마 엄청난 대물들을 많이 걸으셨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잡은 사이즈 중에 가장 큰 사이즈는 몇 센치고요. 그리고 총 오자를 몇 수 정도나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아, 그게 뭐 이제 보면은 남들보다 제가 뭐 낚시를 잘해서 그런 걸 잡은 건 아니고 항상 그런 얘기를 하죠.
예.
제가 타석에 남들보다 많이 들어서는 선수죠.
예.
남들은 1년에 뭐 낚시를 뭐 한 20일, 30일 아니면 뭐 4, 50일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1년에 거의 250일에서 300일이 넘게 하다 보니까 야구 선수로 치면 타석에 많이 들어서는 거죠. 그러니까 타석에 많이 들어서다 보니까 홈런도 뭐 남들보다 많이 치는 거고 잘해서 많이 치는 건 아니고 타석에 많이 서 기회가 많이 오다 보니까 <laughs> 많이 치는 거죠.
네. 예.
삼진도 많이 당하는 거고 남들보다.
예.
네, 근데 뭐 제가 낚시만 하고 사는 거에 비해서 큰 거를 그런 거에 비유하면은 그렇게 많이 잡은 건 아니고요. 뭐 의외로 그런 거에 비해서 그렇게 크지도 않고 마리수가 많지도 않아요. 뭐 오자는 뭐 제일 큰 게 뭐 한 50일 정도?
네.
아, 그 정도. 그리고 뭐 그 뭐 오자가 몇 마리냐 그러면은 제가 낚시에 비한 거에서는 크게 많지는 않죠. 두 마리 잡았습니다. 오자는 두 마리 잡고 그리고 뭐 많이 잡았죠.
와우. 두 마리씩이나요. 예.
저도 기억도 못하게 많이 잡았는데 뭐 그 후에 뭐 오자 다 되는 거 비슷한 것도 잡고 잡았는데 타석에 많이 들었으니까 아무래도 기회가 많았던 거죠.
네. 예. 아니, 제가 예전에 한번 심심해서 혼자서 이렇게 통밥을 이렇게 막 머리를 굴려가면서 우리나라에서 그 민물낚시를 하시는 조사님들 중에 순수하게 토종붕어만 잡으러 다니시는 분들, 예, 떡붕어 말고요. 토종붕어만 잡으러 다니시는 분들을 대충 얼마 정도 될까를 이렇게 대충 이제 머릿속으로 이렇게 굴려보고요. 이게 어떤 뭐 과학적인 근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과연 이 사람들 중에 오자를 보고 낚시를 그만둔 사람이 몇 분이나 될까라고 대충 계산을 해봤더니 제 계산법으로는 0.01% 정도, 그 정도 확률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야, 근데 평생 뭐 오자가 뭡니까? 사자 못 보고 이렇게 낚시 접으신 분도 많죠. 근데 야, 오자를 두 마리를 하셨다는 거는 정말 오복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오자가 흔해졌죠. 근데 이제 참 흔해졌어요. 요즘에는 오자가 많이 흔해졌는데, 근데 저는 낚시를 그 결과가 중요한 낚시가 아니라 이제 과정이 중요한 낚시를 많이 하는데, 오자를 잡으러 목표로 하고 다니는데 이제 그 오자가 나왔던 데들, 많이 나왔던 데들 이런 데는 안 가요.
예,
뭐 오자터로 유명해가지고 뭐 여러 마리 나왔던 데들, 그리고 이제 제가 오자를 잡으러 다니는 데들은 공식적인 오자, 내가 잡으면은 공식적인 첫 오자가 되는데 그런 데를 가죠.
예, 네,
왜냐면 붕어라는 게 이제 그런 데 흥미를 느끼고 저는 낚시에 심취되어 있는 거죠.
예,
목표를 그냥 흔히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턱걸이 사자라도 귀한 사자가 있고 흔한 사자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가 나 지금 사자 한 마리 잡았어. 그러면 어딘데? 그러면 어디야? 그러면 아, 거기는 흔히 나오던 데 같으면 어 그래. 그러면 누구나 다 그 값어치가 없는 사자인 거예요, 이거는. 그죠?
네,
근데 월척이라도 귀한 월척이 되는 월척이 있고, 사자라도 귀한 사자가 되고 흔한 사자가 되고, 오자라도 귀한 오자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남들보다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 귀한 오자 한 마리를 잡아도 내가 그 저수지에서 공식적인 첫 오자 뭐 이런 걸 노리고 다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자기 만족인 거죠. 제 만족으로 이제 그렇게 그런 걸 노리고 다니다 보니까 남들에 비해서 한 사석에 들어선 거에 비해서는 좀 적다고 보는 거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이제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요 질문은 어떻게 보면, 질문이라기보다는 우리 박프로님의 어떤 철학, 이런 거를 좀 묻고 싶어서 이렇게 드리는 질문이에요. 근래 우리 낚시 동호회라든지 뭐 이런 게 엄청나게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생각하는 게, 좋은 고기, 큰 고기를 잡고 싶어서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너무 이용하는 것 같아요. 무분별하게 그것도. 한 사람이 낚시 동호회를 뭐 10군데, 20군데씩 들어있는 사람도 있고요. 뭐 그런 경우는 흔하진 않지만요. 대부분 서너 개씩은 다 이렇게 가입이 돼 있거든요. 보면요. 그래서 어디서 고기가 나왔는지 수시로 이걸 확인하고 쫓아다니는 그런 조사님들이 굉장히 많으셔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고기 하나 나왔다더라, 좋은 게 나왔다더라, 사자가 터졌다더라 이러면 그 저수지나 수로는 막 초토화가 되다시피 인산인해가 이루어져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그 주변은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퍼져 있고요. 대부분 그런 경우가 좀 많은데요. 우리 박프로님께서는 그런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 그런 거는 또 왜 이렇게 생각하기에 따라 틀려지는데, 그 어쩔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시간이 없는 분들은 또 그분들이 뭐 그런 낚시는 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뭐 그런 거, 그런 동호회로 인해서 정보를 얻어서 내가 좋은 조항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요.
뭐 그거를 우리가 나쁘게만 보지 말고 그냥 이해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같이 시간이 있는 사람들은 나하고 색깔이 틀리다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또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옷처럼 그 사람들은 열심히 일을 하다가 잠깐 짬을 내서 낚시를 오는데 당장 가려고 그러면 정보가 없는 거죠.
네.
그럼 또 낚시를 많이 다니는 사람들한테 그런 정보를 얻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뭐 이쪽 저쪽 동호회에 뭐 가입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것도 그냥 좋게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네. 이제 이건 질문은 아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들께 앞으로 어떻게 좀 낚시를 하실 거고, 그 외바늘 프로그램 어떤 방향으로 좀 이렇게 내가 끌고 가겠다, 이런 거 각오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이게 뭐 낚시만 많이 하고 살다가 갑자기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요즘에 와서 뭐 좀 어떤 때는 좀 많이 쑥스럽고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자체도 <laughs> 이렇게 뭐 근데 저는 좀 원래 이게 좀 성격이 특이해가지고 제가 생각에 그래 방송을 좀 특이한 방송을 하고 싶은 거죠.
<laughs> 예.
제가 일상에 그 지내오던 방식대로 그냥 어떻게 보면 뭐 다큐 같은 식으로 저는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제가 일상을 그냥 찍는 거거든요. 그게 일상을 찍는데 그 중에 그렇죠.
네. 리얼하게 해요.
제가 하던 거를 그냥 카메라가 와서 거의 찍는 거죠.
네.
근데 가끔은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제가 하는 스타일로 방송하면 10번 중에 9번은 꽝이에요.
예, 그러겠죠, 아무래도요. <laughs>
꽝인데 방송이다 보니까 뭐 우리가 뭐 당구장 가면 당구를 쳐야 되는 거고 뭐 축구장에 가면 축구를 동호회에 들면 축구도 하나 해야 되듯이 낚시는 역시 붕어가 있어야 되니까 이제 붕어를 잡는 위주로 좀 움직일 때가 있죠. 그냥 제가 하는 식으로 보여줄 때가 있고. 근데 앞으로 근데 그런 거 막 개의치 않고 저는 꽝 이런 거 낚시는 꽝 없는 낚시가 어디 있어요? 잘못된 거죠.
그럼요.
그리고 뭐 제가 하는 스타일대로 저는 제가 누구한테 조항을 받는 사람이 아니었었고 지금까지 몇십 년 동안 제가 낚시를 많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포인트나 작업을 해서 좋은 포인트를 만들어서 다른 사람을 낚시하게 하게 살았고 지금까지도 제가 낚시를 찍고 다니면서 알려지지 않고 낚시터를 개발을 해서 알려지지 않은데 좋은 고기가 들어있다는 거를 제가 확인을 해서 또 다른 사람한테 그 정보를 주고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방송도 역시 누가 뭐 이제 친한 분들이 뭐 어디 좋은 방송 촬영하는 것 때문에 이제 도와주려고 전화가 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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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몇 번씩 안 가다 보면 이제 그분들이 서운해하는 분들 있고 그런데 그런 잘 안 합니다, 제가.
예. 네.
고맙긴 고마운데 제가 제 발로 찾아서 제 색깔 있는 낚시를 하고 싶어서 끝까지 저는 뭐 꽝시대로도 개의치 않겠어요.
네.
제가 하는 방식대로 제가 좋아하는 걸 찾아서 남한테 알려주는 거, 그런 방송을 하고 싶은 거죠.
네. 끝으로 이제 요 말씀을 꼭 한번 예전부터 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이 박남수 프로님 처음 알게 된 게 이제 제가 이제 낚시 이렇게 좀 대물낚시 시작하면서 한 2년 차에 우연찮게 저 고향 선배님, 제 띠동갑 정도 되시는 고향 선배님을 알게 됐는데 그분이 이제 이 박남수 프로님을 이렇게 좀 이렇게 들먹이면서 야, 그분 대단하신 분이다. 얼핏 이제 대충 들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월척특급 프로그램에 출연하셔서 이렇게 나오시는 모습을 보고 그 형님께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머릿속에 계속 남아요. 그 얘기가 잊혀지지 않고 뭐라 하시냐. 야, 저분은 정말 낚시를 정말 대단하게 하는 건 내가 알고 있었는데 프로그램을 보니까 고기를 잡고 안 잡고를 떠나서 정말 붕어를 사랑하구나, 저 사람. 붕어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저 사람.
도와줬으면 고마운 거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형님이. 그래서 야, 그 형님도 상당히 조력이 깊으신데 저런 얘기를 하시는 걸 보고 제가 그때부터 정말 좀 심도 있게 이렇게 박남수 프로님을 좀 쳐다봤던 것 같아요. 예, 그 당시부터. 그래서 정말 그렇네 라고 이렇게 많이 느끼게 됐었거든요, 제가요. 그래서 항상 뵙고 싶었었습니다. <laughs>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예, 마지막으로 저희 허심TV 구독 좀 많이 해달라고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laughs>
아니 뭐 그 허심님 뭐 되니까 뭐 나름대로 개성 있는 낚시.
네.
이제 저는 그냥 이렇게 저 일반 낚시하는 분들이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 낚시하는 시간을 많이 갖고 낚시를 다니시는 분들은 색깔 있는 낚시를 해주길 바라는 거죠.
네.
그런 걸 원하고. 근데 허심님 보면 이제 자기만의 색깔을, 확실한 색깔을 갖고 있는 낚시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네.
이거 아까도 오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 허 벌판에 혼자 <laughs> 외로이 딱 있는 거 보고. 그러니까 이런, 저는 그런 낚시하는 분들이 좋아요.
<laughs> 예.
자기만의 색깔, 특이한 낚시를 하는 개성 있는 낚시.
예.
그래서 좋습니다, 허심님. 그래서 많이 제가 뭐 방송 이제 막 시작하신 것 같은데 자기 색깔을 갖고 겸손하게 성실하게 끝까지 하다 보면은 중간에 가다 보면 흔들릴 때도 있고 그럴 거예요.
네.
근데 항상 진실은 통하는 거고 성실은 통하는 겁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색깔, 진한 색깔을 갖고 꾸준하게 가다 보면 어필이 될 거예요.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처음에는 부족하더라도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누구나 처음은 다 부족하죠. 하면 다 자꾸 느는 거고, 또 좋은 면을 많이 발견하게 되면 그 사람 응원을 많이 해주고 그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허심TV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